안녕하세요. 주식 시계열 데이터 분석을 통한 주가 변동성 예측 및 정보 제공 시스템을 개발한 팀 비파이브입니다. 팀원은 강용준, 김선웅, 이민혁, 장환승이고 발표는 저 장환승이 맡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개요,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및 방법, 프로젝트 수행 내용 및 결과, 자체평가 의견 순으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개요입니다. 먼저 저희 팀 비파이브의 프로젝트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딥러닝 모델을 활용하여 시계열 데이터인 주가를 분석하고 주가 변동성을 예측하여 오를 가능성이 높은 상위 종목을 추천하며 개인 투자자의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웹 형태로 배포하고자 합니다. 프로젝트 선정 배경에는 최근 코로나십구 상황과 더불어 수많은 사람들이 재테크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주식 및 가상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투자자가 부족한 금융 지식과 정보로 인해 투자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투자자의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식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도 쉽게 웹사이트가 추천하는 종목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본 서비스를 고도화하여 개인 혹은 단체에 정확하고 정제된 예측 정보를 전달하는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식과 같은 다량의 주변 정보를 반영하는 시계열 데이터에 대한 효과적인 예측 기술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개발 환경입니다. 먼저 저희 프로젝트 전반에서 파이썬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개발 환경은 주피터 노트북과 Colab에서의 데이터 수집 및 모델 학습을 진행했으며 데이터 수집은 대신증권의 에이피아이, 사이보스 플러스를 사용했습니다. 모델링에는 TensorFlow, Keras를 사용했으며 웹 프레임워크는 Django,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제이에스를 사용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했으며 웹 배포는 클라우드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 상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팀 협업, 협업 툴로는 Slack, Gather, Notion, GitHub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입니다. 먼저 강용준 팀원의 업무는 저희 시스템의 웹 플랫폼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Backend 개발, frontend 개발, 주식정보 제공 에이피아이 사용 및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의 웹 배포 등의 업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선웅, 이민혁, 장환승 팀원의 업무를 소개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주가 변동성에 대한 딥러닝 모델을 만들고 검증하고 테스트하였습니다. 주식 데이터 수집, 주식 데이터 정제 및 정규화, 주식 데이터 전처리, 주식 변동성 예측 모델링, 결과를 토대로 backtesting을 구현하는 등의 업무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및 방법입니다. 내용은 사전기획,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전처리, 모델링, 서비스 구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개발 기간은 육 주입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수행 내용 및 결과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수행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델 학습에 활용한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신증권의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과거 주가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저희가 사용한 모델의 입력에 맞게 전처리하였습니다. 데이터의 구성은 시장지수와 삼십일 개의 개별 종목에 해당하는 이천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까지의 데이터입니다. 각 종목마다 사천육백삼십 개의 데이터가 있고 총 십사만 팔천백육십 개입니다. 데이터의 속성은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그리고 K일간의 주가 변동성에 대한 경향을 담은 속성 여섯 개까지 총 열 개입니다. 각 속성의 전처리 방법은 오른쪽 하단표와 같습니다. 저희는 케이디디 이천이십일에서 발표된 논문을 활용하여 주가 예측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논문은 종목 간의 상호 연관성을 고려한 주가의 변동을 효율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에서는 본 논문에서 설명하는 모델을 직접 구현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본 논문에서 제, 제안하는 모델은 다양한 주식 종목의 데이터를 받아 크게 세 개의 레이어를 거칩니다. 첫째로 Attention 엘에스티엠은 주식 간 상호 연관성을 반영하면서 과거의 정보에 대한 각 종목과 시장 전체의 context를 생성합니다. 다음으로 위의 레이어로부터 얻어지는 주식과 시장 전체에 대한 context를 연관시켜 합칩니다. 마지막으로 Transformer 인코더 구조를 통해 합쳐진 context로부터 비대칭적이고 비동기적인 주식 연관성을 반영하는 예측을 수행합니다. 각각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모델에는 여러 주식과 시장에 관한 시계열 데이터가 입력으로 들어오며 이, 이는 Time Axis Attention 과정을 통해 가공됩니다. 이 과정은 시계열 데이터의 과거 속성의 일시적인 상호 연관을 포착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Time Axis Attention 부분은 아래의 세 개의 과정으로 나뉘어지는데 우선 Feature Transformation 과정을 통해 데이터를 전처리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 feature를 대표하는 새로운 feature를 얻습니다. 다음으로 Attention 엘에스티엠을 통해 feature는 모든 종-, 주식 종목에 대한 연관성을 반영한 각 주식 종목의 과거 정보에 대한 context로 변-, 변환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context가 context normalization 과정을 거쳐 정규화됩니다. 결과적으로 Time Axis Attention에서는 위 세 과정을 통해 결과적으로 모든 주식 간 상호 연관성을 반영한 과거 정보에 대한 context를 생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context aggregation 부분으로 위 과정을 통해 생성된 주식들과 시장에 대한 각각의 context를 적절히 연관시켜 합칩니다. 이때 과거 정보와 주식 간 상호 연관성을 담고 있는 각각의 context를 multi-level context라 부르며 이를 적절한 파라미터 베타에 의해 합쳐준 것을 global context라 부릅니다. 이 global context는 각각의 주식에 대한 상호 연관성뿐만 아니라 주식시장 자체에 대한 연관성을 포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global context를 다음의 transformer encoder 구조를 통해 주식시장의 비대칭적 정보 확산을 반영하고 시간 지역성을 없애고 최종적으로 현실적인 예측값을 계산합니다. Self attention은 global context에서 중요한 주식과 시장에 대한 정보를 강조해 새로운 context를 생성하며 Non-linear transformation을 통해 비대칭적인 주식 연관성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예측을 수행합니다. 모델 평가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논문에 나와 있는 대로 accuracy 그리고 엠씨씨입니다. 엠씨씨의 상관계수식은 아래와 같으며 저희가 직접 구현하여 마지막 evaluation metrics를 수행했을 때 accuracy와 MCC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다른 시장 지수에 대해서 수행했지만 저희 dataset은 코스피에 대해서 수행하였습니다. 모델 예측 기간은 구월 십오 일부터 삼십육 거래일 전까지를 테스트 기간으로 두고 예측하였으며 투자를 진행하였습니다. 확률 분포 중 가장 높은 값을 가지는 종, 종목을 매수했다고 가정하였습니다. 여기서 고려해야 될 점은 threshold를 정해 가장 높은 값이 threshold를 넘지 못하면 그날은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거래세는 고려하였지만 증권사 수수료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웹페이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웹페이지 메인 화면 및 주요 종합정보 제공 화면입니다. 하단에 보면은 세 개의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 있고 Forecast 탭을 클릭하게 되면은 종목별 예측 및 정보 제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페이지도 있고 커뮤니티에서 글을 작성하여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이후 시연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종목 상세 정보도 제공하고 my page, my page에서 제가 커뮤니티에 작성한 글과 제 활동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시연 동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programmers B5 팀 프로젝트 시연 영상입니다. 다음과 같이 학습된 모델에 예측하고자 하는 날을 기준으로 과거 십 일의 데이터를 넣게 되면 서른한 개의 종목에 대해 오를 확률이 이렇게 dictionary 형태로 반환되게 됩니다. 키값은 종목 코드이며 value 값은 리스트 형태의 확, 어, 오를 확률, 그 다음에 매수 매도를 결정하는 true false boolean 값입니다.
이를 웹사이트 backend에 넣어주게 되면은 웹사이트 홈페이지 가장 하단 부분에서 저 확률값이 가장 높은 세 개의 종목을 추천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로그인하지 않은 일반 사용자도 접근이 가능하고 확인할 수 있지만 나머지 삼십일 개의 종목에 대하여 매수 매도 여부를 확인해보고 싶으면 이 Forecast 탭에 들어가야 하는데 여기는 로그인한 유저만 들어갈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을 염두에도 삼십일 개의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식들도 주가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매수 매도가 붙어있는 종목들은 저희가 선정한 삼십일 개의 종목뿐입니다. 추후 확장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로그인한 유저는 커뮤니티 탭에 들어가여 글을 작성하거나 남이 작성한 게시를, 게시글을 읽을 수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어, 추천해주고 싶은 종목을 정하고 시작 가격을 정하면 그 작성 시점의 주가가 시작 가격으로 남은 다음에 이 이후에 수익률이 찍히게 됩니다. 안에 보면은 예측하, 예측 이유 또는 예측 가격, 그 다음에 현재 수익률과 현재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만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자체평가 의견입니다. 현재 시퀀스의 길이만큼의 데이터를 보고 다음날을 예측하는 모델에서 삼 일 뒤, 칠 일 뒤, 십오 일 뒤, 한 달 뒤 예측도 할 수 있는 모델로 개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 한 달 수익을 냈다고 해서 이게 계속 이어질 거라는 보장은 없기에 최소 삼 년치의 backtesting을 구현해야 되는데 모델 특성상 한 번에 예측하는 게 한 달 정도이므로 모델을 엄청 많이 돌려봐야 합니다. 이를 시간적 한계로 수행하지 못한 점이 아쉽습니다. 이를 많이 수행하면은 적절한 threshold 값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는 매일 하나의 종목을 매수하는 것보다 분할 매수하는 것이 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어 가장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이 아닌 상위 세 종목 분할 투자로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저희 모델의 경우 시퀀스의 길이만큼의 과거 일수 데이터를 받아와 인풋으로 넣고 내일의 종가가 오늘의 종가보다 오를지를 예측하는데 실제 매수는 어제의 종가를 살 수 없기 때문에 내일 시가에 이루어지고 이에 따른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hreshold를 높이는, 높이게 되면은 모델 예측대로 더 강하게 오를 것이라 예측한 것을 매수하나 매수 종목 수가 줄게 되므로 정답을 더 잘 맞춰야 수익을 내는 trade-off가 존재합니다. 이상 저희 B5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